안녕하세요. 오석태 교수입니다. 어, 지난 시간 우리나라 음식을 소스 관점에서 삼 장 일 치 일 젖을 말씀드렸습니다. 아, 이 중에서 이제 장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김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치 역시 우리나라 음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음식 맛의 이제 원천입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들 김치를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대한민국 사람이면 김치에 대해서 모를 리가 없는데, 어, 김치를 정확하게 이제 알고 설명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는 것이 저로서는 좀 안타까울 뿐입니다. 이제 본, 보통 이제 김치가 무엇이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한국의 전통 음식이다, 또는 발효식품이다, 아, 그리고 반찬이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사실 일부는 맞지만 어, 이것을 이제 김치에 대한 전체적인 설명으로는 어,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약 십 년 전에 어, 김치에 대한 정의를 낸 적이 있었습니다. 어, 혹시 알고 계신 분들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어, 제가 내린 정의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김치란 배추와 무와 같은 채소를 소금에 절인 후에 갖은 양념을 하여 발효시킨 한국의 전통 음식이다. 아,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어, 김치의 역사를 이제 따라가 보면 중국의 고대 음식인 저에서 발전된 것으로 사료됩니다. 어, 저는 주로 이제 오이를 소금에 절여서 보관했다가 먹는 방식인데, 우리나라의 김치는 이제 염지를 합니다. 아, 이 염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소금물에 담가서 절인 다음에, 아, 이것을 보관하는 방법입니다. 어, 저가 됐든 이제 염지가 됐든 이제 채소를 이제 보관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어, 사람들이 이렇게 채소를 저장하는 이유는 어, 전쟁을 준비하거나 또는 혹독한 이제 기후를 이제 극복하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어, 김치는 이제 후자에 포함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우리나라 기후는 이제 사계절로서 어, 푸성기, 즉 채소를 얻지 못하는 계절이 바로 겨울입니다. 어, 초기에는 이제 겨울을 나기 위해서 채소를 이제 가을에 수확해서 짠 바닷물이나 소금물에 담가 두었다가 겨우내 이제 꺼내 먹었습니다. 아, 특히 이제 강원도와 같이 겨울이 이제 사 개월 이상 지속되는 지역에서는 비교적 많은 배추와 무를 소금에 절여서 땅속에 묻어두고 겨우내 꺼내 먹었죠. 어, 그래서 겨우내 이것과 이제 밥을 함께 먹는 것이 어, 강원도의 풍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강원도에서는 양념을 따로 하지 않고 배추나 무를 소금에 절여서 겨우내 먹는 것을 짠지라고 부릅니다. 어, 이렇게 이제 김치는 시대, 시대와 지역에 따라 가지고 다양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초기에 김치의 이름은 침체였습니다. 침체. 어, 그 후에 뜀체가 되고, 이 뜀체는 다시 짐치가 되고, 나중에 이제 오늘날과 같은 김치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수업 시간에 이제 학생에게 어, 뜀체가 뭐죠? 하고 물었었는데, 어, 학생의 대답이 냉장고 이름입니다 했을 때, 어, 그때도 한번 웃은 적이 있었습니다. 어, 전 세계적으로 김치만 전문으로 저장하는 냉장고를 가진 유일한 민족이 우리나라입니다. 어, 그만큼 김치는 우리 민족의, 어, 음식 문화의 일부분으로 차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사실 김치는 날씨가 따뜻해지고 새싹이 돋아나면, 어, 이제 푸성귀를 구할 수 있는 시기가 오는, 온다는 것이죠. 이때가 되면 이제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데, 이, 이 냄새를 이제 군둥내라고 합니다. 이 군둥내가 나기 시작하면서부터 김치의 맛이 무거워집니다. 어, 겨울에 그렇게 맛있던 김치가 봄 채소를 먹으면서, 어, 맛이 무거워지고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때부터는 새로운 조리법으로 김치를, 어, 먹게 됩니다. 어, 찌개를 끓이거나 또 볶아서 먹거나 아니면 생선과 졸여서 먹기도 하죠. 어, 그런데 특이한 것은 이때에도 밥과 유난히 그 맛이 잘 어울린다는 것입니다. 어, 특히 이제 군둥내가 나기 시작한 김치는 그 이전에 먹었던 후레쉬한 김치하고는 또 다른 차원의 맛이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제는 이제 농업 기술이 발달해서 겨울철에도 우리가 다양한 채소들을 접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김치는 계절과 관계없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먹는 아주 소중한 음식이 된 것이죠. 어, 세계의 많은 민족들도 기후를 극복하거나 이제 빈곤의 시대를 지나면서 만들어진 음식들이 현대에 와서 훌륭한 세계인이 사랑하는 음식으로 발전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유럽에서 겨울을 나기 위해서 육류를 소금에 절인 다음에 굴뚝에 달아서 연기를 씌우던 것이 이제는 훈제햄으로 전 세계인들이 사랑하는, 어, 좋은 식품이 됐습니다. 어, 그리고 프랑스에서 가난한 사람들이 마르고 딱딱한 빵을 먹기 위해서 따뜻한 물에 담궈 놨다가 불려서 먹던 음식이 이제 수프로 발전해서 이제는 고급 음식이 된 것이죠. 어, 사실 우리나라에 이제 그 가난한 사람들의 대명사였던 음식이 있었죠. 어, 바로 죽인데 이제는 죽이 밥보다 훨씬, 어, 고급 음식이 되어 있습니다. 어, 김치는 장과 함께 우리나라 음식 저변에서 맛을 돋워주는 역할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세계 음식의 트렌드가 새로운 음식의 맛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현존하는 음식에서 스펙트럼을 보다 세분화시키고 그 스펙트럼에 따른 구체적인 맛을 부각시킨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 겁니다.
따라서 이제 김치는 겉절이를 포함해서 처음에 나는 맛과 중간에 나는 맛, 그리고 곰삭을 때까지 나는 맛이 각자가 다릅니다. 어, 따라서 이제 우리가 이 김치의 맛을 처음부터 끝까지 정확하게 스펙트럼을 분석하고 또 이렇게 음식의 맛을 찾아낸다면 이 김치는 지금의 보다 훨씬 더 세계적인 어, 음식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한 나라의 음식의 경쟁력은 곧 국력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또 이렇게 음식 문화의 경쟁력을 만들어내는 것은 또 조리인들이 하는 어, 일이고 또 몫이기도 합니다. 어, 오늘은 이제 김치에 대한 정의와 발전 잠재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어, 오석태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